네, 안녕하세요. 2023년 3월 31일이고요. 이제 3월을 마무리합니다. 네, 이번 주에 이런저런 일이 있었습니다. 네, 결국에 그만두겠죠. 네, 그 마음을 확정을 했고 그 마음을 전달만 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이런저런 부조리함을 느끼기도 했는데 이제 결정적으로 그래도 그나마 조금 믿고 같이 일했던 사람한테 굉장히 큰 이제 배신감이죠. 배신감과 더 이상 신뢰를 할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에 4월 이제 한 중순 말, <clears throat> 일단 4, 5, 6, 6월까지는 성수기이기 때문에 일을 하고 인수인계를 천천히 하고 나갈 수 있으면 나가게 되고, 인수인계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면 그냥 나가는 식으로 해서 업무를 이제 끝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기나긴 3개월이었고, 아주 기나긴 여정이었고, 2년 6개월이죠. 그쵸. 2년 6개월, 30개월인데, 30개월 동안 이곳에서 편하게 일을 하기도 했었고, 어렵게 일을 하기도 했었는데, 더 이상 이런 비전이 없는 곳에서, 비전이 없는 사람과 함께 지내는 시간이 참을 수가 없는, 아마 이제 쩐이 생기기 때문에 적금이 만료가 되기 때문에 더 이상 <clears throat> 솔직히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았고, 할 수 있는 건 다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곳에서 그렇게 제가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다고 그런 생각을 들게 되네요. 이제 독한 말을 쏟아낸 사람은 미안하다고 하지만 이미 그 쏟아낸 말은 다시 되잡을 수가 없는 거죠. 독한 말은 되잡을 수가 없고, 그쵸. 어떻게 보면 시발점이 됐죠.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해도 제가 여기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상황이었는데 아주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쏟아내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저는 아무런 미련 없이 떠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더 있으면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죠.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고, 더 생각하지 못한 거를 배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제는 제가 나갈 수 있는 준비가 이제 일단 제일 중요했던 자금이 쌓였기 때문에 그 자금을 갖고 운영할 수 있는 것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뭐 하고 싶었던 게 없진 않았죠. 그렇지만 이제 이런 어이없는 상황 속에서는 뭐 더 이상 저는 할 마음이 없고, 사람과 이제 인연을 끝내는 게 맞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됐습니다. 10년, 20년, 30년 일을 하다 보면 뭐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까지 뭐 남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것들을 별로 달가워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마인드를 갖고 일을 하냐가 제일 중요한데, 그런 마인드가 없는 사람과는 더 이상 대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뭐 미안하다고 해서 좀 울컥한 마음이 들긴 했었는데, 별로 눈물을 보이고 싶지도 않았고 그 사람 앞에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이렇게 뭐 동정심 이런 걸 사고 싶지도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더 이상 뭐 미련 없이 뭐 그 사람은 아마 저한테 이제 열등감 아닌 열등감과 이제 위기감을 느꼈을 것 같아요. 본인이 이제 더 위치급에 있고 더 연차가 긴데 더 친해진다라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아마 그런 행동, 그런 언행을 저에게 쏟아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달라진다고 느끼긴 했었어요. 제가 이제 하는 것들이 뭔가 어느 정도 권한이 주어져야지만, 권한이 주어져야지만 해낼 수 있는 일들인데 그런 그릇을 이제 꺼내서 인정을 해주었고, 뭐 <clears throat> 더 한다고 했을 때 이런저런 생각들도 들긴 했지만 뭐 더 이상 저보다 그릇이 작은 사람 밑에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게 가장 큽니다. 저보다 그릇이 큰 사람, 그리고 더 노력하는 사람 밑에서 일을 해야지만 제가 성장을 할 수가 있는데, 저보다 더 그릇이 작은 사람 밑에서 어떻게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더 이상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스트레스 받지 않기로 했고, 뭐 4월에 일을 마무리하든 올해 일을 마무리하든 마무리할 때까지는 최선을 다해서 일을 진행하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1년 6개월 동안 일을 하면서 여기서 많이 이제 만나게 됐죠. 많이 만나게 됐기도 했고 관계를 쌓기도 했는데, 그게 이제 정체되어 있는 업계라는 거죠. 가장 큰 문제는 여기에서 이제 정체되어 있는 업계이기 때문에 발전을 하는 회사와 그냥 관계만 유지하려고 하는 회사, 이렇게 둘 중으로 나뉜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발전이 없는 관계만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2년 6개월 그쵸.
지켜봐왔기 때문에 더 이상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렇다 저렇다 뭐 할 그런 것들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더 참아볼까도 하는데, 그쵸. 뭐 제가 납부할 수 있는 것들은 다 납부했고, 뭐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들을 들어오기만 하면 저는 잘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그쵸. 그렇게 뭐 엄청 크게 제가 이 회사에서 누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보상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뭐 워라밸이란지 제가 나갔을 때 결국에 고생하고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은 남아있는 사람들이 되겠죠. 그렇지만 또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테고 또 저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이 업에서 더 확고한 의지를 갖고 좋은 결과를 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 그쵸. 이제 이 공간도 아마 새로운 사람이 또 자기만의 공간으로 만들게 될 거예요. 또 그 사람이 또 잘 해주면 저는 그동안 여기서 해왔던 것들이 이렇게 무단은 아니었다, 쓸데없음은 아니었다 하는, 그냥 알바하는 것보다는 확실히 이렇게 뭐 직원으로서 일을 해본 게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진짜 뭐 배울 수 없는 것들도 여기서 배웠기 때문에 더 큰 세상으로 나가야 되죠. 여기서 이렇게 갇혀 살기보다는 더 큰 세상으로 나가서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많은 대화를 나눠야지만 제가 더 성장을 할 수가 있고, 아직 뭐 전혀 나이가 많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지 않고 더 이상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도, 이야기를 나눌 것도 버릴 것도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또, 저쪽에 내려갔다가 올라오게 되면 시간이 참 많이 걸려가지고 바로 나가게 될 것 같은데, 퇴근하게 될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제가 또 잘 정리해가지고 이왕이면 뭐 마지막에 유종의 미를 거두고 싶어요. 뭐 10년 됐든 뭐 30년이 됐든 결국에는 뭐 나가야 되는 사람은 나가야 되는 거고 들어와야 되는 사람 들어오는 건데, 나가야 될 사람이 나가질 않고 계속해서 그 자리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이가 없는 상황인 거죠. 사실 이게 뭐 먼저 태어나가지고 먼저 일을 했다고 해가지고 다 이제 본 것이 아닌데, 참 이런 상황 속에서 발전이 없었음이 굉장히 힘들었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상황 속에서 더 뭐 커뮤니케이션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뭐 그렇죠. 한번 이제 뭔가 문제가 터졌다고 했을 때 그 문제는 계속합니다. 결국에 털어내고 다시 한다 이런 건 없었습니다. 제가 살면서 관계가 한번 틀어졌던 사람과 다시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문제가 만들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이 떠나냐 제가 떠나냐 뭐 이 문제가 아니라 당연히 이제 원래 한 사람이 더 남아가지고 기여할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기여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또 저랑 더 잘 맞는 사람과 일을 해 나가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과 잘 맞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가장 가까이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에게 그런 이야기를 듣고 뭔가 같이 더 할 수 있다는 거는 더 뭐 불가능하다고 결론을 내었습니다. 네, 뭐 참고 일을 하는 사람들도 막 이게 있겠지만 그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자신의 길을 떠나는 것들은 뭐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으로 여기서 뭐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영상을 남겨보았습니다. 안녕.